자, 아, 이번에 메인 매치 세 번째 경기입니다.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웰터급 매치, 연세대 이현규와 고려대학교 최영우의 맞대결입니다. 먼저 연세대 이현규 선수가 입장합니다.
어, 잠깐만요. 이번에 고려대 최영우 선수가 이기게 되면 고려대는 승리를 확정 짓게 되는 거죠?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이현규 선수가 주먹을 굉장히 많이 뻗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볼륨 있는 펀처라고 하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섣부른 볼륨은 인파이터에게 재물이 될 수밖에 있거든요.
예. 과연 본인보다 더 경력이 많은 최영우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달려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최영우 선수가 이 복싱에 정말 진심이거든요.
네. 미국에서 훈련까지 하고 돌아왔다는 최영우 선수거든요.
자, 과연 이현규 선수는 아, 테크닉은 최영우 선수에 비해서 조금은 떨어진다. 하지만 끈적끈적한 스타일을 보여주기 때문에 과연 이 체력 소모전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런 소개를 받았는데, 아,
네. 일단 오늘은 전반적으로 인파이터들 조금 더 적극적으로 aggressive하게 들어가는 파이터들의 승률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현규 선수가 링 안으로 먼저 입장을 마쳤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복싱부의 일 대 주장. 날카로운 카운터를 바탕으로 한 달콤한 경기 운영. 카운터 마스터! 멕시칸의 피가 흐르는 복서! 고려대 최!
자, 아, 이번엔 고려대학교 고려대 초대 주장 최영우 선수가 입장합니다. 사우스포 스탠스를 장착을 하고 있고, 아, 한방 한방 임팩트를 실어서 때릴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최영우 선수입니다.
네, 과연 끈적끈적한 인파이팅 스타일을 펼치는 이현규 선수의 끈적끈적함을 거기에 맞춰서 최영우 선수가 카운터 펀치를 적중시킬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임팩트 있는 그런 타격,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멕시칸 복싱을 좀 추구하고 있는데, 과연 고려대의 이 초대 주장 그 품격을 또 보여줘야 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번 매치에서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 고려대는 짜릿한 역전승 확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아, 정말 누가 이 판을 짰는지 모르겠지만 모든 이 마치 이런 거를 예측하고 이 판, 이 모든 시합 순서와 구도를 짜놓은 것처럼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드라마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아, 경기복에서도 멕시칸의 느낌이 강하게 나고 있거든요.
네. 야, 최영우 선수가 이렇게 링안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야, 확실히 이 복싱을 좀 오래 했고 진심이라는 게 좀 여러 방면에서 느껴지는 선수인데, 아, 이번 경기 과연 연세대학교 이현규 선수를 상대로 어떤 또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약간 양 대학 모두 어, 주장 정도 되면은 다 위닝 헤드기어를 끼고 있네요.
네.
역시 비싼 거를 끼고 있어요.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메인 매치 세 번째 경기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웰터급 매치, 연세대 이현규와 고려대 최영우의 맞대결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사우스포의 최영우.
자, 거리 깨고 먼저 들어가는 이현규인데요.
자, 자, 바로 달라붙었어요, 이현규.
네, 확실히 끈적한 인파이팅 스타일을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아, 난타전으로 이어갑니다. 숏 어퍼.
자, 아직은 빠져나가지 않고 가드를 바짝 올려주고 있는 최영우입니다.
예.
<laughs> 아, 이현규 선수 볼륨이 말이 안 되는 <laughs> 볼륨이거든요, 지금.
예. 자,
지금 펀치 한 백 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거리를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최영우인데요. 자, 다시 한번 거리를 깨고 가까이 붙기 시작하는 이현규입니다.
아, 방금. 네.
자, 브레이크 걸렸습니다.
네.
자, 재개됩니다.
최영우 선수는 당연히 거리를 두고 정타를 맞추고 싶은데 이현규 선수가 너무 달라붙어요.
오! 야, 거리에 지금 타이밍 맞춰서 뒷손 스트레이트 적중시켰던 최영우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서로가 지금 원하는 거리가 딱 정해져 있는 경기거든요.
네.
자, 뒷손 던지고 들어가는 이현규입니다.
약간 확실히 테크니컬, 테크니컬한 면은 좀 부족한 이현규 선수가 약간 마치 최영우 선수를 상대하기 위한 맞춤형 킬러로서 나온 것 같거든요.
야, 펀치 클린 히트 여러 방 꽂아넣는 최영우입니다. 자, 다시 브레이크 걸렸어요. 야, 타이밍 잡아가는 최영우입니다. 자, 펀치 두 방 간결하게 끊어쳤던 최영우입니다.
아, 뒤로 빠지면서 깔끔한 왼손 스트레이트가 꽂혔던 최영우 선수였습니다.
자, 다시 재개됩니다. 타이밍 잡아봤던 최영우인데요.
자, 그렇죠. 스텝 밟으면서 끌어들이면서 뒷손 노리는 최영우였습니다.
네. 아, 계속 지금 거리를 깨고 가까이 붙고 싶어하는 이현규 선수입니다.
자, 자, 헤, headlock을 하고 펀치를 날렸던 네, 이현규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아, 원투!
자, 원투 훅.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납니다. 이현규와 최영우의 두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과연 이 최영우 선수는 지금 본인이 원하는 거리를 어떻게 좀 만들어갈지가 좀 관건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뒤에. 네, 계속 <laughs> 정말 약간 약간 인, 인파이터를 뛰어넘는 인 인파이터 같습니다.
네. 거의 초밀착형 파이터거든요.
저, 네, 저 정도면 그냥 거의 붙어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거든요.
네. 아, 경기장이 정말 후끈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타이밍을 잡아가야 되는데요. 뒷손 한번 찔러줘도 최영우입니다. 자, 이번에도 오.
자, 이현규 선수의 수건이 떨어졌습니다, 방금.
자, 예. 자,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됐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지금 최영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엄청 가까운 거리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초반처럼 길게 치는 펀치보다는 우리 아까 전 경기에서 봤던 연세대의 전 주장이었던 어떤 선수 이름이 어떻게 됐었죠?
네.
우리 네, 조재현 선수의 펀치처럼 짧은 숏 펀치를 조금 더 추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조재현. 자, 경기 재개됩니다. 자, 뒷손 한번 장전해봤던 최영우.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뒷손.
뒷손은 길게 주고 앞손은 짧게 주는 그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최영우.
아, 또 한번 달라붙기 시작하는 이현규입니다.
자, 그렇죠. 오히려 본인이 밀어넣고 때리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현규는 계속 달라붙을 거란 말이죠.
네.
파해법을 차지하는 최영우입니다.
네. 로프 반동을 쓸 수 있으면 좋은데 로프 반동을 쓰기 어렵다면은 본인이 오히려 상대방에 빠져나와서 밀어놔야 돼요, 상대방을.
예. 자, 그대로 재개가 됩니다. 자,
자, 잽을 더 많이 주든가 해야 되는데, 자, 최영우 선수도 달라붙는 걸 너무 쉽게 허용했어요.
예. 자, 이번에도 뒷손 준비해봤던 최영우입니다.
자, 크게 주면 달라붙거든요.
예.
못 달라붙게 해야 됩니다.
아, 또 한번 본인의 거리를 가깝게 붙여놓고 지금 경기를 계속 최영우를 상대로 운영하고 있는 이현규거든요.
아, 진짜 꼭 S극과 N극을 보는 것 같나요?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두 선수.
자, 펀치 적중시키면서 두 번째 라운드가 끝납니다. 출발합니다.
어!
어, 뒷손 스트레이트!
자, 경기 초반 크게 터진 뒷손 스트레이트 최영우와 시작이 좋습니다.
아, 다시 한번 거리를 깨고 들어가는 이현규입니다.
아, 방금은, 방금 저 어퍼는 예술적이었어요.
아, 피해내면서 네!
그렇죠. 최영우도 짧은 펀치로 받아야 됩니다.
아, 근접전에서 난타전을 보여줬던 이현규와 최영우입니다.
자, 엘보에 대한 주의가 선언되고 있습니다.
예. 아, 이번에도 거리 깨고 들어오는 이현규인데요.
자, 근데 사실 이현규 선수가 너무 강하게 밀어붙여서 그 모습이 적극적이긴 한데 점타가 너무 적어요.
예.
어, 갈수록 아마추어 복싱도 생태계 자체가 상대방에게 얼마나 유효타, 데미지를 줄 수 있느냐의 관건이 맞춰지고 있거든요. 볼륨도 중요하지만 데미지가 더 중요해지고 있는 요즘 판도에, 그렇죠. 방금 저런 최영우 선수의 임팩트 있는 펀치가 심판들에게 각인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아, 삼 라운드 데미지를 많이 넣어주는 최영우입니다.
아, 확실히 뭔가 이 더 테크닉적인 측면에서는 최영우 선수가 더 좋은 모습을 현재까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본인도 조금씩 보면 아시겠지만 짧게 치고 있어요.
예.
짧게 치고 좀 짧은 거리에서도 안 밀립니다, 지금. 그렇죠.
강하게. 아, 영리합니다.
아, 아, 방금 저 기술적 움직임 너무 좋아요.
예. 자, 일단 아, 조금 더 지쳐 보이는 이현규 선수인데요. 바디샷 이후에 오른손으로 안면 적중.
자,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자, 빠져나갈 수 있나요?
최영우.
바, 빠져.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재개됩니다.
자, 이현규. 이현규도 너무 많은 펀치를 뻗어서 많이 지쳤어요, 지금.
아, 안면에 또 한 번 클린 히트를 넣어주는 최영우입니다.
자, 몸에 힘을 빼고 쉬어주고 있는 최영우. 자, 이렇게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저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일단은 뭐 정말로 이거는 여기 나와있던 그대로였어요. 최영우 선수는 아웃파이터였고 이현규 선수는 말도 안 되게 끈질겼거든요. 하지만 이현규 선수의 이런 끈질김 속에서 정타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정타의 숫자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경기를 조금 유리하게 이끌어 나간 최영우 선수의 이런 영리함이 돋보이지 않았나 드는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아, 결국엔 고려대학교 최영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번 삼 회 복싱 정기전 고려대학교가 승리를 확정 짓습니다.
아, 근데 이현규 선수, 아, 상대방 주장, 상대방 초대 주장이라서 사실 위축될 법도 하거든요.
네.
하지만 그런 위축됨 없이 상대방을 정말 끈질기게 물고 뜯고 늘어졌어요. 정말 훌륭한 모습 보여줬던 이현규 선수에게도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아, 정말 명경기를 보여줬던 최영우 선수와 이현규 선수입니다.